안녕하세요. 참 좋은 엔티비 김윤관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다양한 평형별로 지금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오구 타입하고 칠사 타입을 제가 일부에 해드렸고, 그 다음에 팔사 타입 평형별 너무 다양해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구조들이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청약 많은 것들에 많은 사람들이 많이 몰릴 거고요. 어, 아마도 어, 이전기관 종사자들이 팔사 타입에 많은 관심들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 많이 몰릴 거고, 그 중에서도 A 타입 같은 거, 이게 북쪽으로 창이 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방창들이. 그런 게 인기가 좀 덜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꼭 당첨되실 분들은 그쪽으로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볼 거는 이제 구십 타입부터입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잖아요. 전부 추첨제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추첨제니까 구십 타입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공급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을 타입이기도 해요. 가장 치열하기도 할 것입니다. 왜냐면 전국에서 추첨제로 하실 분들, 주택이 하나 있는 분들이라든지 무주택자 중에서 점수가 낮은 분들은 이 구십 타입부터 청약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금액은 이제 백이까지는 세종시에 계신 분들은 삼백만 원, 대전에 계신 분들은 사백만 원, 다른 데는 칠백만 원, 그리고 백이가 넘는 거예요. 백십이 타입은 세종은 사백, 대전은 칠백, 그리고 전국적인 거는 뭐 서울의 수도권은 천만 원이 있어야 돼요. 그거 이제 금액 확인하시고 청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십 에이 타입이에요. 칠백칠 동과 구 동에 있습니다. 구십 에이니까 여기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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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실하고 침실이 보이고요. 이렇게 창이 있어요. 방창이 있고, 그리고 창이 또 이게 뒤로 있어요. 뒤로 알파룸 공간 있고, 요것도 뭐 그렇게 인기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구십 타입 중에 물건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뒤에 창이 있다 하더라도, 여기에 창이 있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요 타입에 청약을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다용도실이 있고 주방 앞으로 해가지고요. 알파룸 공간이 있고 침실 있고 침실 있고, 이 방이 최고 춥겠죠. 양쪽으로 창이 다 있어서. 특별 공급이 스물여섯 개, 일반 공급 스물여섯 개, 그리고 일 층이 하나 있습니다. 칠백구 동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구십 비 타입이에요. 구십 비 타입은 여기 있는 거예요. 구십 비. 이렇게 쓰리 베이입니다. 앞으로 쓰리 베이. 팔십사 씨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쓰리 베이, 그리고 뒤로 이렇게 침실 하나, 방 하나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다용도실 있고, 특별 공급이 두 개, 일반 공급 네 개, 그리고 최하층 하나. 그렇게 크게 인기는 없을 것이다. 그렇지만 일반 공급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무주택자 중에서 그래도 당첨되기 좀 쉬운 거, 저층부에 있으니까 요거에 청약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십 씨 타입입니다. 구십 타입이 또 A 타입하고 같아요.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요것도 특별 공급 두 개, 일반 공급 네 개, 최하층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 최하층부에 있는 거예요. 저층부에 있으니까 좀 경쟁은 낮겠죠. 그러니까 A 타입이 경쟁이 높고, 그나마 C 타입, 그 다음에 B 타입, 그런 순으로 갈 겁니다. 구십 디 타입입니다. 요것도 지금 뭐 B 타입하고 똑같잖아요. 요것도 구십 에이 타입하고 똑같아요. 지금 D 타입이 육백일 동에 있습니다. 육백일 동. 요 D 타입 여기 있는 거예요. 특별공급 두 개, 일반 공급 세 개, 최하층 하나 있어요. 저층부에 있는 겁니다. 또 A 타입이나 같고, 지금 D 타입이라고 하나요? C 타입, C 타입 요거랑 같다라고 보셔야 돼. D 타입이. 구십 피 타입, 펜트에 펜트, 테라스 있는 거 펜트 칠백칠 동에 하나 있습니다. 일반 공급 하나예요. 가장 인기가 좋을 것 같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거는 점수 높은 사람 아니면 넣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해 지역 마감이에요. 기타 지역에서는 신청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당해 지역 마감입니다. 이거는 백 에이 타입은요, 칠백육 동에 있는 건데 여기에 이렇게 앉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 하나, 일반 공급 두 개, 최하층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 저층부에 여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라보는 거니까 서향 쪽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서향 쪽 이렇게가 남향이니까 이렇게 바라보는 겁니다. 백십이 에이, 비, 씨가 이제 가장 사람들이 어, 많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요. 지방에서도 많이 들어올 것이고, 육백사 동입니다. 요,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좀 말이 많아요. 이렇게 정남향이잖아요. 따지면 여기는 이쪽을 바라보는 거잖아요. 여기 다 창들 보세요. 이 창 전부가 서향을 바라보는 거예요. 엄청 덥겠죠. 그리고 이쪽 끄트머리 요거 지금 침실 네 번째 드레스룸하고 이쪽은 서북향입니다. 서북향. 백십이 에이 타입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 같고요. 일반, 아, 특별 공급이 열두 개, 일반 공급 열세 개입니다. 최하층은 없고요. 백십이 비 타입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백십이 비가 여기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나마 좋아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남동 이쪽이잖아요. 여기는 동쪽입니다. 이게 다 동쪽을 바라보는 거고, 요거 하나가 지금 이렇게 창이 발코니 있는 부분, 여기 여기가 요 뒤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요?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요 창 있는 데가 서쪽이에요. 그러니까 북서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침실 네 번째 드레스룸이 있어요. 기둥이 있는 데가 있고, 여기 또 드레스룸이 조그맣게 있고, 여기 좀 드레스룸이 좀 크네요. 옷방으로 뭐 거의 사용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 원, 비 투 똑같은 거예요. 육백이 동. 그래서 특별공급 열일곱 개, 일반 공급 열여섯 개, 최하층 하나입니다. 요게 지금 백십이 에이에 비하면 그나마 구조가 괜찮아요. 백십이 비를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백십이 에이에 비하면 되게 개수가 비등비등하죠. 여기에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다. 그래서 백십이 씨 타입입니다. 이게 육백사 동에 있는 건데 똑같아요. 에이 타입하고 똑같은 데 있는 거예요. 다 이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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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이쪽은 기둥이 있잖아요. 지금 이쪽에. 그리고 이쪽을 바라보고, 침실, 침실이 여기를 바라보고, 여기는 벽이고요. C타입이 특별공급 두 개, 일반 공급 네 개, 그리고 최하층 배정 하나입니다. 여기 저층부에 있어서 지금 벽으로 막혀 있는 거예요. 여기가 백십이 펜트 하나, 이것도 일반 공급 하나, 육백사 동에 있는 겁니다. 육백사 동에 여기 펜트 하나 여기 있는 거예요. 이렇게 펜트갑니다. 이게 테라스, 테라스 있고 가장 인기가 좋겠죠. 누구나 하고 싶은 거. 이거는 가점이잖아요. 가점 당해지역 최고 점수 높은 사람이 돼요. 당해지역 가점 높은 사람이 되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분양가도 칠억대예요. 이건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개수를 보시면 노란색 부분에 지금 칠해 놓은 거거든요. 요 구십 타입, 백 타입인데 이게 칠 단지예요. 요거 지금 스물하나, 이전기간, 그리고 두 개, 두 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A 타입에 많이 늘 거예요. 여기는 구십 에이 타입에 여기가 개수가 많으니까 구십 에이로 늘 것이다. 육 단지 보면 여기가 D 타입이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전기간 두 개, 두 개. 그러니까 구십 에이 타입에 늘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그리고 백십이 에이 열 개, 백십이 비가 열세 개, 백십이 씨가 두 개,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일반 공급 열세 개, 열여섯 개 이렇게. 특별 공급은 이제 팔십사 타입이 가장 경쟁이 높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순위라고 보시면 돼. 복층 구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복층 구조에 많은 사람들이 경쟁이 붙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구 에이 타입 이런 데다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저번에도 보니까 팔십사 타입보다는 오구 에이 타입이 좀 저조하고요. 그리고 팔십사하고 이 백십이가 인기가 좋을 거예요. 일반인들, 그리고 일반 분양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 백십이에 가장 관심들이 많고, 특별 공급 하시는 분도 여기에 가장 관심이 많을 거예요. 팔십사 타입하고 오구 타입에 좀 청약이 덜 할 건데 복층이 있기 때문에 또 복층에 몰리지 않을까 생각이 해요. 그런 것들을 좀 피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꼭 당첨돼야 되시는 분들은 오구 타입 쪽에 노려볼 만합니다. 오구 타입으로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복층은 빼고 하시는 게 낫고, 복층 중에서도 형태가 안 좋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 쪽에 청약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오구 보면 수울게 돼 있던 게 있었잖아요. 그런 것 정도에 청약을 하시면 그나마 조금 나을 거예요. 경쟁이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팔십오 초과, 그리고 팔십사 타입, 그리고 오구 타입, 칠십사 타입을 해가지고 다 분석을 해봤습니다. 뭐 이건 그냥 제가 대략적인 개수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니까 잘 보시고, 평면도 잘 보시고, 도면도 잘 보시고, 점수라든지 이런 거 잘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가점, 추첨, 당해지역, 기타 지역 나눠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 잘 비율 해보셔가지고 하고, 처분 조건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없습니다. 두 개 하나 뭐 이런 이렇게 놓고 싸우는 거예요. 뭐 무주택자들은 제가 볼 때는 당첨 확률이 좀 높으니까 그래도 봐서 개수 많은 쪽에 청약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리첸시아 파밀리에 대해서 분석해봤고요. 꼭 당첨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타 궁금한 사항들은요, 모델하우스에서 물어보셔야 돼요. 이제 저희들은 이제 일반적인 내용들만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이제 모델하우스를 방문할 수 있으면 방문하시고 한번 문의해 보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